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딱 세 가지 정리해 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XRP 차트 왜 이렇게 답답하게 흐르고 있는지, 두 번째는 시장은 진짜 어떻게 보고 있는지, 세 번째는 그리고 이 와중에 WXRP라는 새로운 흐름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지금 업비트 기준 XRP 2,995원, 3,000원 밑으로 지금 떨어졌어요. 약 1%가량 전후로 빠졌습니다. 24시간 거래량 1,700억 원이에요. 근데 이게 문제입니다. 거래는 이 정도로 터졌는데 가격이 되려 내려가요. 고점은 3,046원, 저점은 2,981원, 딱 3,000원 근처에서 붙박이처럼 움직이는 중입니다. 지지받는 것도 아니고 뚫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관망이에요. 이런 흐름 기술적으로 보면 딱 횡보 박스권입니다. 볼린저 밴드 보시면 하단선 2,930원 이 근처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MACD도 마이너스 90선에서 기울기 플랫 상태고요. 음수 구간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RSI는 39 언저리에 있어요. 과매도 근처이긴 한데 그렇다고 매수세가 들어올 정도로 뚝 떨어진 것도 아니에요. 시장 분석하는 플랫폼들이 어떻게 보고 있냐면요. 센티멘트에서 낸 데이터가 딱 하나 있어요. MVRV 비율이 마이너스 6.1%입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최근 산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손해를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런 수치가 나올 때에는 보통 단기 반등이 나왔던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XRP 가격이 저평가돼 있다는 거죠. 이건 XRP만 그런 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같은 기간에 비트코인은 플러스 2.4%, 이더리움은 플러스 7.2%가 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XRP는 오히려 마이너스 16% 정도 빠졌어요. 그 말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졌다는 이야기죠. 지금 파생상품 시장 분위기도 딱 지켜보는 중입니다. 아랍체인에서 바이낸스 파생상품 시장 데이터 분석한 걸 보면 XRP의 미결제 약정 점수, XRP 미결제 약정 점수 0.11로 중립 구간이에요. 평균 근처고 중립이란 소리입니다. 게다가 미결제 약정 약정량은 5억 4,500만 XRP로 11월보다 줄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극단적인 투기 세력은 싹 빠졌다고 봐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시장 공격도 안 하고 손절도 안 하고 그냥 다들 좀 더 보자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이런 와중에 생태계 쪽에선 일이 터졌습니다. Wrapped XRP, 줄여서 WXRP라고 부르는데요. 솔라나 체인 위에 처음으로 올라갔습니다. 이게 뭐냐면 원래 XRP 리플 블록체인에서만 쓸 수 있었는데요. 근데 이거를 1대1 비율로 바꿔서 다른 체인에서도 쓸 수 있게 만든 게 이 WXRP예요. 이 WXRP를 이용해서 솔라나에 올리면은 DeFi 서비스, 자동 거래 시스템, 대출 이런 거 전부 가능해집니다. 헥스 트러스트라는 기관이 수탁도 맡아서 신뢰성까지 갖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벌써 1억 달러 한화로 약 1,300억 원 가량이 WXRP로 예치가 됐다고 이야기가 나와요. 그만큼 기관 쪽에서도 XRP 생태계 확장 가능성을 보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게 XRP 생태계에 한 번 더 흐름을 확 바꿔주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도 입장을 밝혔는데요. 리플의 기술 총책임자죠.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XRP가 다양한 체인에서 연결되는 건 생태계에 매우 긍정적이다. WXRP는 단순히 기술 실험이 아니라 진짜 유동성을 확대하는 전략이다. XRP 레저 원장은 앞으로도 확장의 기반이 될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습니다. 리플 내부에서도 꽤 강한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XRP 커뮤니티 쪽 반응은 좀 갈렸어요. 암호화폐 분석가 중에 한 명은 트위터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희망을 팔고 싶진 않지만 XRP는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요. 이유도 매우 단순합니다. 매수세가 들어오긴 하는데 계속 저항선에서 막힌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 저항선이 대략적으로 2.23달러, 한화로 3,000원 선인데요. 지금 이 근처에서 계속 부딪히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반대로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도자가 나와도 수요가 바로 받쳐주고 있다. ETF 나왔는데 가격이 못 올랐다? 그건 눌림목 구간일 수 있다. 이런 의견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건 여기서 확실한 방향이 정해지기 전까지 시장이 말을 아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내용 정리를 해보면 지금 XRP는 차트상으로도 그렇고 심리상으로도 완전히 눈치를 보는 싸움 구간입니다. 가격은 눌려 있고요. 시장은 관망 중이죠. 대신에 생태계 쪽에서 계속 확장이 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단순 뉴스나 차트만 보면 오히려 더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량 많은데 가격이 방향을 안 정해졌을 때 고래 움직임이랑 실시간 지표 보는 게 훨씬 정확합니다. ETF 자금 유입, 미결제 약정의 급증, 대량 이동지갑 이런 내용들 뉴스보다 먼저 나와요. 이런 걸 뉴스 나오기 전에 미리 요약해서 그 정보를 접할 수 있다면 굉장히 유용하겠죠. 저희 공유방에서 그런 정보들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공유방 100% 무료고요. 금전 요구 없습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려울 때 빠르게 참고할 수 있는 정보예요. 지금 가격이 떨어져서 털고 나와야 될지 아니면 이 구간에서 비중을 조금 더 늘려서 진입을 할 수 있는 찬스인지 이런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준을 잡아드릴 수 있는 곳이죠. 솔직히 지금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다 챙겨보기는 쉽지 않잖아요. 단순히 오르니까 산다, 내리니까 판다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일부 수익을 챙겨야 되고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정보 받아보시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자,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살펴볼 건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댓글창 열어보시면 링크가 두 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는 무료 정보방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무료 정보방 PC 참여 링크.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셔서 전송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끝. PC 참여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무료 혜택 받고 싶으신 무료 혜택 선택하신 후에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이것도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저희는 100% 무료로 공유방 운영하고 있어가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